안녕하세요. IT 늦공 김부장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오라클 인덱스, 인덱스에 대해서 공부해 볼 건데요. 우선 인덱스를 공부하기 이전에 인덱스란 무엇인가, 왜 필요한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아주 인덱스에 대해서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을 위한 영상이니까요. 아시는 분들은 어, 스킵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인덱스를 설명할 때 가장 먼저 떠오르는, 떠올리는 화면이 도서관입니다. 도서관에 갔을 때를 가정하여서 설명하는 게 가장 일반적이고 실제로 이해하기 쉬운 것 같습니다. 도서관에 사용자가 들어갔고요. 여기서 오라클 관련 책을 찾는다고 할 때 아무런 정보가 없다면 이렇게 여러 서재가 있는데요. 도서관에 책장이 있을 때 사용자는 책장에 들어가서 A부터 F까지 쭉 다녀야 될 겁니다. 다니면서 오라클이 있는 데까지 찾아다니겠죠. 아니면 대충 눈치가 빠르면 가서 어, 여기는 소설이 있구나, 여기는 교육책이 있으니까 여기 정도 있겠네 하고 찾아다니겠죠. 이렇게 찾아다니게 되면은 상당히 시간이 걸리고 효율이 떨어지기 때문에 보통 도서관에 가면 이렇게 색인표가 있습니다. 색인표가 있어서 소설은 A, 에세이는 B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요. 이렇게 해서 가면은 조금 더 빠르게 찾을 수가 있죠. 그런데 이보다 더 빠르게 찾을 수 있는 거는 어, 피씨에 가서 검색, 오라클 했을 때 씨 일이삼이 있다면 C에 가서 씨 일이삼의 어, 책장에 가서 바로 책을 찾을 수가 있겠죠. 이 내용, 이 색인표를 만드는, 만드는, 가는 내용, 만드는 것이 인덱스입니다. 오라클에서는 명칭을 인덱스라고 하고요. 인덱스에 여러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 인덱스는 이 데이터, 어, 이 책장들을 데이터라고 했을 때 데이터를 찾아가는 아주 효율적인 방법입니다. 제가 알기로는 오라클 데이터베이스에서 성능 측면에서는 어, 인덱스를 인덱스만한 게 없다. 저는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오라클 공부를 하다 보면 어느 정도 어, 연차가 쌓이고 또 오랜 기간 오라클을 운영하다 보면은 맞닥뜨리게 되는 부분이 바로 인덱스고 어, 튜닝, 성능 향상이라는 부분에 맞닥뜨리게 됩니다. 그래서 인덱스에 대해서는 어, 초보자가 하기에는 약간은 어려운 부분도 있지만 그래도 오라클을 공부하면서 꼭 만나게 되는 그 구간이기 때문에 어, 저 또한 어, 오라클, 오라클을 장시간, 장기간 운영하면서 인덱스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인덱스에 대해서 공부하는 부분이고요. 제가 음, 최근에 또 여러 가지로 어, 인덱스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있는데 그 부분을 같이 저도 공부하면서 공부하는 내용을 기록으로 남기고 그 기록이 또 누군가에게 도움이 된다면 좋겠습니다.